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새만금에 첨단 기술연구단지를 처음 짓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추진하는 방위산업 분야 생태계 조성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오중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형 우주선 스타십이 불기둥을 내뿜으며 상공으로 치솟습니다. 하지만 약 4분 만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유로 폭발했습니다. 스페이스X 측은 오히려 첫 이륙에 성공했다고 자축하고 몇 달 뒤 시험 비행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And there, as you saw, as we promised, an exciting end to the Starship inaugural integrated test flight.
전라북도는 이 같은 우주 발사체 등에 쓰이는 내열성 탄소 섬유 제품의 국산화 상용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항공 분야의 핵심 부품과 소재 개발을 위한 방산 생태계 조성을 추진합니다.
전북대학교에 방산학과를 신설할 예정이고요. 전북에 K방산 전북 발전 방안에 관한 포럼을 만들어서.
이런 가운데 국방과학연구소가 올해 안에 새만금 연구실증단지에 첫 삽을 뜨기로 약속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양자기술과 센서, 드론과 자율주행차 등 국방 관련 첨단 분야는 다양합니다. 또 새만금 배후지에 관련 기업과 기관, 국제 캠퍼스를 유치해 전문 인력도 양성할 계획입니다.
연구 실증단지가 들어오면 여기에 관련 기업들도 같이 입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동 캠퍼스를 조성해서 산학연 클러스터가 완성되게 되는 겁니다.
올해 우리나라 무기 수출 목표액은 역대 최고인 200억 달러. 새만금 국방연구단지 조성으로 전라북도가 글로벌 방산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전망입니다. KBS News 오중호입니다.